저번 시즌 리그에서 11골과 9어시를 기록하며 슈퍼컵을 제외하면 밀란에서의 시즌 결산은 아쉬웠던 크리스천 풀리식. 24토츠에서 오버롤이 3이나 올라가며 오랜만에 대장 시즌으로 돌아왔고 중거리가 살짝 아쉽긴 하지만 속가나 크로스의 커브까지 제법 보강되면서 신규 특성은 없어도 예감까지 추가된 7카로 써본 25토츠 풀리식, 과연 성능은 어떨까? 178의 신장과 마른 체형을 장착한 풀리식, 노미와 동일한 체형으로 출시된 만큼 부드럽고 간결한 터치를 기대할 정도의 깔끔하고 쫄깃한 체감까지는 아니었고 키보드로 쓰는 스프린트 드리블이나 조작감은 그래도 나쁘진 않았던 느낌이지만 방향키 드리블은 윙어치곤 약간 투박한 맛이 없지 않았던 풀리식. 그래도 속가 쪽은 24토츠보다 제법 빨라지기도 했고 앞만 보고 내달려주는 속도감은 확실히 빠릿했던 모습과 나름 7카라 그런가 사이드에서 퍼터로 치고 나가는 돌파력 자체는 꽤나 임팩트가 좋았던 풀리식. 하지만 풀리식의 고질병인 마름 체형에 취약한 피지컬 탓에 이번 토츠도 굵직한 경합에서 힘없이 밀리는 모습은 자주 나오긴 했고 속도 살려 간간히 뚫고 나오긴 했지만 피지컬적으로는 여전히 아쉬웠던 풀리식. 특히 윙어로 썼을 때도 커브나 크로스 스탯이 매번 시원찮았던 기존 시즌에서 드디어 실사용으로도 충분히 쓸만해진 크로싱 능력을 장착하긴 했고
쭈빼기.
가뜩이나 요번 메타에서 크로스가 너프 먹긴 했지만 윗방향키로 가볍게 올려주는 에이토 크로스는 물론이고 여러 번 시도해본 결과 크로스의 구질이나 정확도는 인게임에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던 풀리식. 그리고 슛파워는 나름 보강되긴 했지만 중거리는 여전히 애매한 스탯에 D슈팅의 퍼포먼스는 확실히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이 들긴 했고 7카라 그런지 바다는 어느 정도 묵직하게 때려주는 맛이 느껴지긴 했던 풀리식. 하지만 커브 스탯도 꽤나 보강되면서 요번 토츠로 드디어 예감 특성을 장착했고 스탯이 매우 높은 편은 아닌지라 좋은 각에서 한두 번 놓치는 결정력이 좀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구석으로 깔쌈하게 감아주는 ZD의 궤적은 제법 날카로웠고 7카로 써본 것도 있지만 확실히 최근에 써본 놈이나 24토츠에 비해선 감아차기의 퍼포먼스가 유독 깔끔했던 풀리식.
가격대가 아직까진 좀 많이 비싼 감이 있긴 해도 특성 메리트에 더해 코어 스탯들도 제법 보강된 만큼 기존 시즌에서 갈아타도 될 정도로 ZD를 포함한 성능 자체는 충분히 좋았던 시즌. 25토츠 크리스천 풀리식.